손절은 바로 이럴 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손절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냉정하게 제가 봤을 땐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솔직히 여러분들이 수익 보려고 진입을 하는 시점이 그 이후에 바로 오르기를 희망할 거 아니에요. 그죠? 진입하고 상승해야 하는데 안 오르고 하락이 맞아요. 그러면 물려요. 손절을 하면 다행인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주식을 하면서 종목도 막 몇십 개, 그죠? 몇십 개씩 가지고 있고 손절 못해서. 근데 투자라는 건 손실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손절을 하거든요. 손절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본인이 진입할 때 매매 기준을 세울 겁니다. 어디까지, 어디에서 수익, 이거는 꼭 세우시더라고요. 근데 어디에서 손절, 이걸 안 세우세요. 이 계획이 더 중요한 겁니다. 수익은 얼마가 나든 어쨌든 내가 돈을 번 거니까 정답이에요. 근데 손실은 얼마를 잃느냐에 따라서 내 소중한 투자금이 줄어들기 때문에 더 예민하게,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못하고 계시는 게 좀 마음이 아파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손절 타이밍 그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1번 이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기계적으로 수익선, 손절선을 반드시 정하고 지킨다. 2번 분할 매수를 했다면 1차, 2차, 3차 나눠서 수익선, 손절선 다시 정한다. 3번 내가 단타 기준으로 들어갔다면 단타로만 대응한다. 이거는 3번 같은 경우는 거래 일수를 미리 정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3거래일 이내에 이게 어디 안 가면 난 팔 거야. 수익이든 손실이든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고, 손절선 이탈 나면 바로 정리를 해야 돼요. 그런 부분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이 하나 있어요. 오늘 이제 좀 저도 많이 의아했던 종목이거든요. 대성창투라는 종목인데, 사실상 저희 팀방에서 한 좀 가지고 있어서 7% 정도 수익이 됐어요. 오늘 7% 정도 수익이 됐는데 갑자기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보합 정리를 했거든요. 보합 정리를 했는데 이게 이 기준을 안 정해놨더라면 저도 어영부영 대응을 못했을 거예요. 대응을 못하고 결국 손실로 또 이어지고 물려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하락의 이유도 지금 찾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에요. 안 보여요. 안 보이기 때문에 더욱이 손실을 빨리 인정할 수 있었다. 대성창투 한번 볼게요. 어떻게 했는지 보세요. 분명히 대성창투 꾸준하게 상승 중인 가운데 7% 오늘 날짜죠? 오늘 날짜죠? 수익권 안착해주는 모습입니다. 더 보려고 했어요. 그러나 다시 브리핑 나오죠. 이렇게 되면서요. 이렇게 되면서 다시 브리핑을 드렸어요. 하락 VI 이후 바로 상승 VI 발동하고 원인 파악도 안 돼요. 거래량도 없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신기했죠. 그래서 아쉽지만 안전성을 고려해서 보합 전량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보합으로 해서 전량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너무 아쉽잖아요. 우리로 들어가서 우리로 이제 엑스게이트 양자컴퓨터 오늘 핫했죠? 그래서 양자컴퓨터 우리로 8% 수익. 근데 엑스게이트로도 수익을 냈습니다. 시노펙스도 수익이었네요. 엑스게이트도 전량 수익 마무리 3% 정도 마무리했습니다. 이것도 짧게 오늘 데이 트레이딩 진입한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수익은 이렇게 해서 3% 뭐 솔직히 두 번, 세 번 먹으면 하루에 1%도 벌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3%가 되면 왜 안 파는 거예요? 그냥 기계적으로 수익선, 손절선 정해놓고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내가 예를 들어 오늘 뭐를 진입을 했다. 오늘 저희가 진입한 걸 그럼 예를 드릴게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진입을 했어요. 그쵸? 진입을 했어요. 근데 제 기준에서는 저항 돌파를 보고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분명히 뭐 여기까지도 봐도 되겠죠. 그러면은 이만큼이 몇 퍼센트 손실이야? 손실이 꽤 클 거예요. 10%예요. 10% 거의. 약 10%인데 그렇게 잡는 게 아니라 타이트하게 잡습니다. 타이트하게 잡아서 여기 이탈 나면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럼 3%죠. 근데 3%인데 반대로 올라갔을 경우에는 목표 수익률을 요 정도 잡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3% 대비 12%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확실하게 정해놓고 진입을 하면은 3%는 내줄 수 있고 12% 정도 먹을 수 있다라고 하면 진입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충분히 지금 추세 전환도 확실히 일어난 건 사실이고요. 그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있다가 여기 이탈 없이 올라가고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림 그리기를 좀 해보세요. 그러면 확실히 수익선, 손절선 정해지고, 그러면은 물릴 이유가 없어요. 물릴 이유가 없으니까 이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뭐 혼자 연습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나도 여기 방 들어가고 싶어요. 저희 방 오토트레이딩 정보방이거든요. 정보소통방인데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제가 링크 항상 남겨놓으니까 그냥 조건 없이 링크 클릭해서 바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손절은 투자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특히나 주식시장에서. 계속해서 뭐 나는 무조건이야 무조건이야 그런 거 없어요. 그러면은 보시다시피 몇 년이에요? 2005년이죠? 안 와요. 안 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명심하시고 손절도 다 반드시 필요한 기술이다 생각하시고 다들 좀 손절 연습도 어느 정도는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도움 필요하시는 분들은 링크 참고해 주시고요. 아니신 분들은 뭐 한 주씩이라도 해서 매매하다가 한 주 들어가서 뭐 어느 정도 손절해보고 손절 타이밍 기계적으로 잡아보는 것도 연습을 꾸준하게 해보시면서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